서른일곱, 여덟 살 때까지는 사실 그런 거에 대한 개념이 없었어요. 생각 없이 정말 시합만 보고 경기에 집중했고 돈 뭐 또 제가 여러 팀을 옮겨 다녔어요.
음.
근데 그 다닌 이유도 가장 중요했던 거는 뭐 경제적인 그런 문제, 뭐 연봉이나 이런 문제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옮겨 다녔었는데 그때까지는 잘 몰랐어요.
네. 음.
그리고 내가 아 그럼 나중에 은퇴를 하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최선을 다해서 잘하고 더 벌고 많이 벌어서 많이 모아놔야 나중에 내가 은퇴하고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했는데 아 이제 그 마지막 한 일, 이 년 정도에 제가 여러 가지 좀 힘든 일이 많이 있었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그때 문득 굉장히 깨달았어요. 그 저희 팀에 저보다 사실 연봉이 굉장히 낮고 모은 것도 별로 없는 그 후배 선수들이 그 우리 밖에서 이렇게 생활하는 모습을 보는데 너무 오래전에 사귀었던, 고등학교 때부터 사귀었던 여자친구랑 오랜 기간 연애를 해서 아이를 낳고 너무 행복하게 살고 또 그 얘기들을 저한테 하고 하는 거를 제가 들으면서 제가 진짜 목욕탕에 같이 사우나에 이렇게 앉아있다가 얘기를 했어요.
네. 네.
네가 훨씬 나보다 행복하게 사는구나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왜냐하면 그때부터 생각이 완전히 바뀐 것 같아요. 이게 절대적인 행복의 기준은 절대 그 돈은 아니다라는 걸 확실하게 깨달았고, 그 지금 현재 제 스스로 제 자신을 봤을 때 너 지금 엄청 행복하니라고 물어봤을 때 사실 그렇진 않거든요.
음.
제가 뭐 지금 제가 한국 나이로 마흔두 살이고 또 뭐 많은 분들이 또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결혼에도 한번 실패를 했었고, 아, 또 뭐 제가 가정을 제대로 뭐 꾸리고 이러고 사는 것도 아니고 또 뭐, 뭐 혼자 이러고 있는데 그닥 그렇게 뭐 제가 아주 제가 예전에 꿈꿨던 어린 시절에 그렇게 치열하게 시합을 하고 연봉을 더 벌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지금 이맘때 엄청 행복할 줄 알았던 그런 순간들이 있었는데 그때를, 그때 생각했던 그림이랑 비교를 하면 아, 전혀 다르거든요.
네. 음. 음.
전혀 달라요. 전혀 다르고. 그래서 요즘 나이가 들면서 사람이 더 배우는 것처럼 아, 행복이란 그 단어에만 한정을 하면 절대 돈은 그거의 기준이 될 수 없다라는 거를 나이가 점점 더 들어가면서 뼈저리게 깨닫고 있어요.
음. 어.
네.